안녕하세요, 호린이 여러분, <laughs> 범대표입니다. 일단 먼저 저희 이제 영상 하기 전에 좀 죄송한 말씀 드리면은, 제가 지난 영상에 이번 주 영상은 1억짜리 현장 리뷰해드리기로 했는데 못 찍게 됐어요. 혹시 뭐 문제가 있어서 촬영을 못한 건 아니고요. 고객님께서 굉장히 만족해 하셨고 조만간 이제 밥도 같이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공사 아주 잘 끝났는데 아무래도 그런 사생활 이런 부분 때문에 촬영을 좀 반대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1억짜리 현장은 2월에서 3월 달에 저희가 촬영해 드릴 테니까요. 조금만 <laughs> 기다려 주세요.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공사 진행 중인 현장이에요. 이 현장은 35평형 아파트예요. 근데 30평대가 거의 40평대로 마법같이 레이아웃이 변경이 됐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급습해 볼 거예요. 허 소장님 현장 지금 감독 보고 계시거든요. 얘기 안 했어요, 허 소장님한테. 현장 들어가가지고 영상을 <laughs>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요. 자, 한번 가볼게요. <laughs> 소장님,
아, 뭐야?
<laughs> 촬영 왔어. <laughs> 청소하고 계셨네.
아, 뭐야? 아, 뭐야, 아무것도 안 사갖고 왔어?
<laughs> 아, 급하게 올라오라고.
아, 이게 예의가 아니지. 뭐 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에? 빈손으로 오고, 엑기스만 딱 뽑아가려고 지금 온 거 아니야. 아, 나. 아무튼 뭐, 반갑습니다.
예, 여기 우리 라방만 하다가 현장 오니까 또 이게 감회가 새롭네.
감회가 새로운 건 아니고 잘 안 와, 현장에. 공사 완공된 때만 와서 싹 자기 리뷰 뽑아먹고 싹 빠지고 그래. 아, 지금 뭐, 공사하시는 거예요?
예, 아니 그냥 뭐 그냥 잘 됐나.
아니, 지금 30평대 공사하는데 지금.
일단 사실 인테리어가 완공 전에는 진짜 개판이에요. 사실 뭐가 뭔지 모르겠잖아요, 우리 호린이 분들은. 근데 어쨌든 철거부터 이런 과정이 있어야지 예쁜 집이 되는 거거든요. 도배 붙이기 전 모습이니까 지금 오늘 이게 완공은 안 됐지만은 한번 저희가 간단하게 리뷰를 해드릴게요. 잠깐 보시면은 지금 이런 이제 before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최종적으로 이런 레이아웃이 나올 거예요. 일단은 여기는 올수리 했어요. 올수리 했고 또 범테리어 아니면 또 가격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여기는 35평형 8천만 원. 여기는 금액이 왜 많이 나왔어요? 왜 많이 나왔냐면은 크게 샤시값이 커서 샤시값이 많이 나왔고, 두 번째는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갔고, 세 번째는 여기는 확장 공사를 3개를 했어요. 그냥 간단하게 좀 설명해 드리면은 이중창 슈퍼세이브 5 이중창에 슈퍼 로이까지 들어갔고요. 여기 이제 에어컨 자리예요. 에어컨 들어가는 자리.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라인 조명.
그러니까 라인 조명을 하기 전에 이러한 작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목공으로 이렇게 디귿자 커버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작업이 들어갔고, 여기에는 실링 팬이 들어갔어요. 뭐냐면은 실링 팬이 깊이가 높잖아요. 그래서 홈을 파가지고 실링 팬 최대한 밀어 넣으려고 이렇게 홈을 내서 라운딩 처리했다.
이들이가 좀 부족할 것 같아.
그리고 저희가 뭐 하나 좀 알려드릴 거는, 이 콘크리트 벽을 이렇게 따내잖아요. 이런 작업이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그 콘센트를 증설하거나 이동할 때 있잖아요. 사실 저희는 솔직히 말해서 돈을 안 받고 안 하고 싶어요. 왜냐면 너무 힘들어요. 예를 들면은 이런 콘크리트 선 하는 게 까대기라고 그러는데, 이 까대기 한 방에 이 전체가 그냥 하얀 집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콘크리트 이설, 증설 되게 많았어요. 콘크리트를 엄청 많이 깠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원래 이 집은 여기에 분전반이 있었어요. 여기에 분전반. 이 분전반 있잖아요. 두꺼비 집. 그 두꺼비 집을 이 반대쪽으로 이동시켰어요. 두꺼비 집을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 두꺼비 집을 저 벽에서 일로 이동시켰고, 이게 뭐냐면은 여기서 여기를 봤을 때 여기다가 가벽을 이렇게 세웠어요. 가벽을. 그리고 여기에 포켓 슬라이딩이 들어갈 거예요.
보수 파지 있잖아요.
이걸 왜 이렇게 했냐면은 여기에 지금 냉장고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 지점에. 그 뒤에는 홈바를 만들 예정이고, 냉장고가 여기에 3대가 들어갈 예정이고, 여기에 식탁이 들어가야 돼요. 식탁 옆에는 벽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벽을 세워갖고 여기다 식탁을 놓고 하느냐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포켓 슬라이딩 도어를 간살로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뭐 이 방은 그냥 확장했고, 그리고 화장실. 여기도 이제 이게 이제 젠다이 전 모습이에요. 젠다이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젠다이 파티션까지 해드렸어요. 젠다이 파티션 이런 거 다 해드렸고, 이것도 이제 에어컨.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은 에어컨 배관이 일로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이 박스를 짜고 여기 간접을 넣은 거야. 간접. 그래서 여기는 지금 목공자밀 우리 지금 3일차죠. 허 소장님. 맞죠?
지금요?
네, 3일째죠. 지금 여기 목공 작업 3일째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목공량이 굉장히 많아요. 확장도 있고 저런 에어컨 박스 저런 부분도 있고 되게 많이 있어요. 제가 원테이크로 설명해 드렸는데 뭐 대략적으로 설명드린 이유가 뭐 지금 다 말씀드리면 또 재미없으니까 요거 완공 영상은 <laughs> 이거 완공 영상은 지금 1월 말이니까 2월 말에 올라갈 거예요. 이거는 완공된 사진 가지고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소장님, 여기가 왜 마법의 하우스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여기는 완전 매직 하우스죠.
<laughs>
네. 일단 뒷베란다를 완전히 개방을 해서 터버렸어요. 그러니까 베란다가 없어지고 주방을 완전히 확장시키고, 그리고 앞베란다도 엄청 지금 넓어요. 살짝 들어오시면 그냥 30평대 보여달라 그랬는데 아마 40평대 보여준 걸로 착각을 할 수 있을 만큼 지금 굉장히 넓어졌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마법의 하우스가 이제 점점 완성돼 가고 있는데 사이즈는 작은데 아마 일이 그 어느 현장보다도 디테일이나 이런 단정 목공이나 뭐 설비, 기타 철거 일이 엄청 많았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잘 완성을 하고 있는데 기대하셔도 좋아요. 이게 아마 엄청 넓어진 집이 될 거예요. 제가 지금 말을 아낄게요. 왜냐면 또 <laughs> 나중에 뵙겠습니다.
네.
자, 호린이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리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